안녕하세요, 플로우입니다. 오늘은 피크닉 테이블 만들 건데 여러분들도 쉽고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베이직한 피크닉 테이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물은 드릴 하나, 그리고 연필 줄자가 필요하고 2x6 구조재 9개가 필요합니다. 12자짜리. 그렇게만 있으면 되는데, 자, 이거를 이런 캡 너트가 있어요. 캡 너트. 이 캡 너트를 사용해 주시면은 더 좋겠지만 아직 우리에게는 이걸 뚫어 가지고 돌릴 수 있는 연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이 75mm짜리 스크류 피스를 한 봉 사주세요. 자, 이 75mm짜리 스크류 피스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쉽고 간단하고 아주 튼튼하게 피크닉 테이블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자, 첫 번째로 1800으로 13개를 잘라주세요. 13개. 같은 치수를 여러 개 자를 때는 이 C클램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자르는데 치수 재가지고 여기에다가 딱 잡아주세요. 그리고 자, 이렇게 13개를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2x6 1800을 13개를 잘라주셨으면 8개를 여기랑 여기 모서리를 잘라줍니다. 8개를 모서리를 이렇게 같은 각으로 여기 모서리를 잘라주세요. 45도로 8개. 모서리 자르기가 번거로우시면 그냥 만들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자를게요. 자, 그 다음에 1500으로 하나 잘라주세요. 1500. 자, 그리고 830으로 지금 이렇게 같은 각을 잘라야 되는데 각도 절단기가 있다면 여기를 30도로 돌리다 보면 31.6도에 딱 걸리게 돼요. 그 31.6도로 맞춘 다음에 같은 각으로 830을 잘라주면 됩니다. 830. 그러면 여기도 830이 되고 여기도 830이 똑같이 나옵니다. 근데 각도 절단기가 없다, 만약에 나는 톱으로 썰어야 된다, 그럼 방법 알려드릴게요. 인터넷 보시면 이런 스피드 스퀘어가 있습니다. 스피드 스퀘어라고 하는데 10,000원 정도면 살 거예요. 좀 비싼 거는 뭐 비싼 것도 있지만 10,000원 정도면 다 삽니다. 그러면 이 나무에다가 이걸 이렇게 꼭지점 대고 돌리다 보면 여기 숫자가 다 써 있어요. 31도가 걸리게 됩니다. 31도. 30도로 하셔도 되고 31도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각도 절단기 이제 걸리는 각이 있으니까 편해서 그냥 걸리는 각으로 해도 되고, 여기 보면 31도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어줘요. 이렇게 그어준 다음에 길이를 재주세요. 830 체크하고, 여기서도 아까처럼 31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똑같이 그어준 다음에 이렇게 톱으로 그냥 반듯하게 자르시면 됩니다. 자, 이거 830짜리 4개, 4개 필요합니다. 4개. 자, 그 다음에 680입니다. 680 4개인데 요것도 모서리를 먼저 쳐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먼저 이렇게 쳐놨습니다. 680으로 4개. 자, 이러면은 기본적인 재단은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아까 680 있죠? 첫 번째 작업할 거 680을 센터를 나눠주세요. 길이를 잰 다음에 680이면 340이겠죠? 340 가운데를 나눠주고, 자, 이렇게 4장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선을 그어주세요. 우리 아까 1800 중에 면 날렸던 거 있죠? 이걸 밑에다 이렇게 놔주세요. 이렇게 놔주세요. 밑에다가. 그리고 아까 830짜리를 이렇게 맞춰줍니다. 아까 요 가운데 있었죠? 가운데 여기에다가 모서리에다가 딱 맞게, 이 면도 딱 맞게끔 맞춰주세요. 얘도 똑같이. 자, 여기를 조금 틈을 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붙일게요. 딱 붙여서 똑같이 면 잘 맞춰가지고 피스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나무에 그냥 피스 박기가 힘드신 분은 철물점 가면 이 길이가 팝니다. 이걸로 구멍을 뚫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피스를 하시면 조금 더 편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분은 이 길이를 뚫어 가지고 피스를 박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부터가 중요합니다. 요 밑에서 걸어 가지고 줄자로 470을 체크해 주세요. 470. 저 짝도, 요 짝도 줄자로 470을 체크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얘 놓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얘는 어떻게 놓냐면 아까 우리 위에서 여기 470 체크했죠? 470. 그리고 지금 이 끝 면에서 봤을 때 길이를 이렇게 재주세요. 요 끝에다가 이렇게 줄자를 잰 다음에 545를 맞추면 저 짝도 맞고 요 짝도 맞을 거예요. 그렇게 조금씩 맞춰 나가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치수가 조금 틀리다 그러면은 양쪽으로 통통 쳐가지고 여기 재고 저기 재서 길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계산하시기 편하게 제가 545라고 했으니까 나중에 만드실 때 한번 길이를 재보세요. 근데 545 정도면 딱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체크한 데 맞춰가지고 피스를 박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를 위에다 하나 올려주세요. 위에다 올려주면 아까 체크했으니까 여기 중간에 딱 맞추면 맞겠죠? 얘도 하나 더 올린 다음에 위에서 보셔가지고 요 면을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들 때 보더라도 이렇게 이게 삐뚤어졌는지 안 삐뚤어졌는지 이게 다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좀 판판하게 이 밑면이랑 위에서 봤을 때 딱 맞춰가지고 피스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리 하나가 완성이 됐으면 이 위에다가 하나 또 올려주세요. 그 다음 다리 두 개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피크닉 테이블이 위에 올려주고 얘도 똑같이 맞춰주세요. 자, 아까랑 똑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 밑에 부분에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이 밑에 게 아까 1800이었죠. 그러면 1800이면 중간이 900이겠죠. 900, 900을 체크하고 저 가운데 이걸 140짜리를 하나 놔야 되니까 70mm를 옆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830을 체크해주면 되겠죠. 그래가지고 요쪽으로 붙게, 요쪽으로 붙게 나무가 이따 보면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먼저 하나 체크를 해주고 저 150짜리 저걸 하나 이제 조립을 해줄 거예요. 한번 보세요. 자, 얘를 끝면에 맞춰주세요. 얘 가운데 들어오는 게 끝면에 맞춰서 아까 830, 그러니까 이게 가운데가 딱 오게끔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피스를 박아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상판을 놔주세요. 이 상판을 놔주시고 양쪽 길이를 재주세요. 이렇게 여기랑 저기랑 똑같이 맞나. 자, 저는 이 위쪽에다가 피스를 박아줄 건데 만약에 이 위에다 피스를 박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밑에 있죠, 여기 요 부분에다가 38에 38짜리 나무가 있어요. 아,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나무가 있어요. 이런 2x2 나무가 있는데 얘를 밑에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붙여주시고 밑에서 박아주시는 거예요. 밑에서. 얘가 잡히겠죠? 근데 단점이 있어요. 나무가 이렇게 피스를 뚫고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위에 판이나 이 의자가 너무 크다 싶으면 조금 줄이시면 됩니다. 1500이나 여러분들이 줄이고 싶은 대로 줄이시면 돼요. 저는 왜 1800으로 했냐면 1500으로 하면 60cm가 남잖아요. 그거 남겨서 뭐합니까? 그냥 한 번에 그냥 크게 다 가버리지. 그래서 저는 그냥 1800으로 나눈 거니까 여러분들은 원하시는 대로 자르시면 돼요. 만약에 나무를 1200으로 자르면 이 수량이 훨씬 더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잘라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박아주시면 되고 의자도 똑같이 맞춰서 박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끝나요. 자, 이렇게 피크닉 테이블 만들었는데 중간이 만약에 조금 걸리신다 하시는 분들은 가운데 밑에다가 조금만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하나만 대주세요. 저짝도 똑같이. 자, 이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밑에다 받쳐주겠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이제 여기 샌딩을 한번 하고 이제 오일 스테인을 한번 발라줘야겠죠. 그리고 이 위에다가 이 사이드나 이 중앙에 구멍을 뚫어 가지고 밑에랑 다 해서 파라솔 꽂아 주시면 더 좋겠죠. 자, 이제 여기서 고기 구워 먹을 일만 남았네요. 막걸리 한잔 하면서. 자, 이게 피스로 박았다고 해가지고 안 튼튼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칠만 잘 해주시면 우리 요단강 건널 때까지는 쓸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칠을 한번 해보죠. 어떤 놈을 칠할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니따 뽕 뽕포로 뽕뽕 뽕뽕. 가자. 오늘 저와 함께 이렇게 피크닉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보시기에는 간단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 직접 하다 보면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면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나중에 꿈을 이루셨을 때 가족들과 함께 직접 만들어서 저기에서 고기 한번 구워 드세요. 내일은 저도 여기서 고기나 구워 먹을까 합니다. 먹방 한번 찍을까요? 먹방. <laughs> 저희 놀이터가 슬슬 완성이 되어 갑니다. 이제 그네도 하나 만들고 또 다른 것도 만들고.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집 지어주는 남자 플로였습니다. 잠깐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